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연수구의회 의장 편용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느새 민족 최대 명절인 추석이 찾아왔습니다. 존경하는 연수구민 여러분, 지난해 7월 개원한 제9대 연수구의회가 어느덧 1년이 넘었습니다. 우리 연수구의회는 ‘소통하는 열린의회, 마음을 울리는 감동의회’를 실현하기 위해 의원 모두가 연수구 구석구석 다니며 열심히 의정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41만 구민의 대변자로서 초심과 열정으로 뛰고 또 뛰며 구민 여러분의 작은 목소리도 귀담아 청취하고 집행부와 소통하며 연수구 발전을 위해 헌신적인 자세로 일하겠다고 의회를 대표하여 말씀드립니다. 구민 여러분께서도 이번 한가위에는 사랑하는 가족들, 친척분들과 훈훈한 정을 나눌 수 있는 보름달만큼이나 풍성한 한가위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